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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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어허, 오밤중에 웬일이여? 배고파? 맨날 쓰잘데기 없이 쌈박질이나 하고 지랄이야. 에이, 우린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어. 청계천 열어놓고 이번엔 뭐 해낼겨? 밥 더 줘? 퍼먹어 이놈아.
이명박은 배고픕니다. 누구나 열심히 땀 흘리면 성공할 수 있는 시대, 국민 성공 시대를 열기 위해 이명박은 밥 먹는 시간도 아깝다고 생각합니다.
밥 처먹었으니까 경제는 꼭 살려라잉. 알겠냐?
경제를 살리겠습니다. 실천하는 경제 대통령. 기호 5, 기호 5, 기호 2번. 이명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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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명박이 해내겠습니다.
이명박, 이명박.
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 다.